제가 몇 가지 고급 팁을 드릴게요. 세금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여주는 겁니다.
소장님 오늘 날 잡으셨네요. <laughs> 금융에 대한 상식을 넓혀드립니다. 재테크 톡톡 진행을 맡은 삼성증권 아나운서 장현재입니다. 이직이나 은퇴할 때 받는 퇴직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이 퇴직금을 받는 계좌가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이 퇴직금 평소에 급여 계좌로 받는 거 아닌가요? 저랑 같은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퇴직금을 받을 때 필수인 IRP 계좌입니다. 이름부터 생소한 아이알피에 대해 설명해 주실 은퇴연구소 권용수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영수입니다.
네, 소장님 오늘의 주제가 바로 아이알피인데요. 퇴직금을 받을 때 IRP 계좌가 필요하고 또 연말에 세액 공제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이알피는 Individual Retirement Pension의 약자로 개인형 퇴직연금입니다. 은퇴 후에 평생 월급인 연금을 만드는 여러 가지 수단 중에 하나인데요. 어, 회사를 이직하거나 은퇴 후 생기는 퇴직금을 보관하는 저금통이 바로 아이알피입니다.
네, 신기하게도 평상시에는 별일이 없다가도 꼭 목돈이 생기면 쓸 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아이알피가 저를 대신해서 맡아주는 거네요.
네, 그렇죠. 게다가 퇴직금 말고도 은퇴 후를 대비해 추가적으로 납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 년에 최대 칠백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고 연말정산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어서 미래를 위해서 꼭 준비해야 할 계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소장님 저도 이직한 경험이 있는데 저는 아이알피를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미 퇴직금 어디 썼는지 모르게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네, 과거에 퇴직금은 급여 통장으로 받았죠. 아, 그러다 보니 퇴직금은 그때그때 다 써버리고 막상 최종 은퇴했을 땐 남아있는 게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연금에 더해 퇴직금을 모아 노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반드시 IRP 계좌를 통해 퇴직금을 수령하도록 하고 다양한 세제 혜택으로 장려하고 있습니다.
네, 소장님 그러면 퇴직금을 차곡차곡 모아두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이 IRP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아, 우선 자산을 잘 모아두는 게 우선이지만 다양한 금융상품을 활용해서 현명하게 자산을 늘려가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이자나 투자를 통한 수익으로 자산을 성장시키지 않으면 물가 상승을 반영하지 못해서 결국 자산의 실질 가치가 떨어지죠. 특히 오랜 기간 활용하는 은퇴 자산을 형성기에 최대한 늘려놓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대부분이 은퇴 자산은 안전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예금과 같은 원리금 보장형 수단을 많이 찾잖아요. 최근에 초저금리가 지속되면서 투자의 필요성은 많이 느꼈는데 그런데 퇴직금은 정말 소중하단 말이죠. 그래서 머리로는 이해가 가지만 마음이 불안하거든요.
그래도 더 이상 투자를 남의 이야기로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장현재 아나운서 혹시 머니무브란 말 들어보셨나요?
네, 머니 무브, 말 그대로 돈이 움직인다는 뜻 맞나요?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서 투자성 상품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고 해서 머니 무브라고 하는데요. 장기간 운용하는 연금자산은 초기 수익률이 중요해서 빨리 시작하는 게 좋고요. 주어진 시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꾸준히 투자하면 여러분들이 우려할 만한 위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초기 수익률과 꾸준한 투자 좋습니다. 소장님, 그런데 투자는 항상 시작이 어렵던데 삼성증권만의 팁 있을까요?
투자의 시작이 막막한 분들을 위해 삼성증권에서는 연금은 투자다라는 간편 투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에서 제시하는 투자 세트 메뉴 지금 공개합니다. 보시면 내가 선호하는 투자 성향을 선택해 클릭만 하면 삼성증권이 엄선한 세트 상품으로 연금 투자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도 처음이라 고민이 된다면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서 맛보기로 시도해 볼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하나하나 눌러보면 상품 설명이 쭉 나오고 또 제가 원하는 금액만큼만 추천 상품으로 매수할 수 있고, 오, 정말 좋은데요? 이름만 들어도 어떤 투자를 할 수 있는지 딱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투자 경험이 많거나 적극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이티에프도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아, 다른 연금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한 이티에프나 최근 일정 기간 동안 성과가 좋은 이티에프를 정리해서 보기 편하도록 카드 뉴스도 마련되어 있으니 여러 방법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티에프도 막상 하려면 어떤 상품이 투자 효과가 좋은지 종류도 많고 선택하기가 힘든데 어, 역시 삼성증권은 제 마음을 딱 알아주네요.
한 가지 더 확인해 볼 것이 있는데요. 어, 바로 삼성증권 아이알피에서 투자 가능한 상품입니다. 아까 간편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좀 낯선 무언가를 보진 못하셨나요?
어, 예금, 저기 저축은행 예금은 뭐예요?
아, 역시 잘 보셨어요. 증권사 아이알피는 다양한 상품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저축은행 예금, 펀드, 이티에프, 리츠, 이엘에스뿐만 아니라 채권까지 투자가 가능합니다.
네, 보통 증권사 하면 공격적인 투자 상품들이 먼저 떠오르는데 이 증권사 IRP 보면 볼수록 매력적입니다. 저축은행 예금, 핫한 이티에프, 리츠에다가 채권까지. 와, 아이알피는 없는 게 없어요.
네, 맞습니다. 또한 노후자금이라는 성격에 맞게 위험자산은 칠십 퍼센트 이내로만 투자하도록 돼 있어요. 나의 소중한 자금을 지킬 수 있게 법적 장치까지 마련되어 있는 겁니다.
네, 아무래도 투자라는 게 목표 수익률이나 사고파는 원칙을 정해두지 않으면 욕심도 생기고 점차 무리하게 되잖아요. 사람의 투자 심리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누군가 잡아주지 않으면 혼자 원칙을 지키는 건 쉽지 않죠. 그래서 마련된 삼성증권의 특화된 서비스가 있습니다.
아, 특화된 서비스요?
네, 바로 무리한 투자를 막기 위해 특허까지 받은 안심 플랜입니다. 이름하여 안심 스윙 플랜과 안심 키핑 플랜인데요. 안심 스윙 플랜은 시장이 빠지면 펀드를 사고 시장이 오르면 예금으로 바꿔서 고점에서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이고요. 안심 키핑 플랜은 목표 수익에 도달하면 안전한 예금으로 바꿔줘서 매도 타이밍을 놓쳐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수익을 확정시켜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네, 정말 특화라고 할 만하네요. 사실 계속해서 이것만 챙겨볼 수도 없고 또 잠깐 사이에 팔 시기를 놓쳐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욕심내다가 후회하는 것보다 목표 수익률만큼은 지킬 수 있는 훌륭한 장치인 것 같습니다.
네, 은퇴자산관리라는 IRP 특성에 맞게 꼭 필요한 상품과 안전한 투자를 위한 장치들이 있는데도 활용하기가 쉽지 않죠. IRP 가입, 금융상품 선택, 또 안심플랜 사용, 이 모두를 모바일로 쉽게 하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소장님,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다른 금융회사에 이미 가입돼 있는 아이알피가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런 좋은 혜택들을 누릴 수가 없잖아요.
다른 금융회사에서 가입한 아이알피라도 모바일로 신청만 하면 끝! 상담사와 통화만으로 이전이 완료됩니다.
네, 가입할 때도 서류 없이 다른 증권사의 아이알피도 간편하게 이전, 투자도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안심 플랜까지 모바일만 있으면 다 됩니다. 아, 그런데요, 소장님, 이 아이알피로 퇴직금을 받을 때 꼭 기억해야 할 내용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은퇴자산을 모으는 것만큼 받는 것도 중요하죠. 제가 몇 가지 고급 팁을 드릴게요. 첫째, 퇴직금을 아이알피로 받았다면 오십오 세가 되었을 때 아직 연금으로 받을 생각이 없어도 꼭 연금으로 받으세요.
어, 왜요? 요즘에는 육십 세가 넘어서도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굳이 오십오 세부터 연금을 받아야 할까요?
아이알피는 다양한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아, 그중 하나가 세금을 삼십 퍼센트 줄여준다는 건데요. 퇴직금에는 직장에서의 근무 연수나 퇴직금액에 따라서 퇴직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그런데 아이알피에서 퇴직금을 연금으로 나눠서 받게 되면 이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특별 추가 혜택이 있는데요. 실제 연금을 수령한 연차가 십일 년이 넘으면 세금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여주는 겁니다.
와, 삼십 퍼센트도 많이 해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십 퍼센트요? 어차피 노후를 위해 모으는 건데 연금으로 받으면서 세금도 사십 퍼센트를 줄여준다고 하니 오십오 세가 되면 바로 받아야겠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포인트는 실제 연금을 받았을 경우에 적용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연금을 받을게요. 신청만 하면 안 되고 매년 일정액을 연금으로 지급받아야 하는데 여기서 또 삼성증권이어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네, 소장님 오늘 날 잡으셨네요. <laughs> 또 삼성증권이어야 하는 이유 뭘까요?
이 두 번째 혜택인데요. 필요한 시점에 내가 원하는 만큼만 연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 편의에 맞게 원하는 연금액을 늘렸다, 줄였다, 또 중단했다, 받았다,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유연한 연금 수령 방식으로 인해 세금도 절약하고 가장 적합한 연금 수령 방법을 제공해 드립니다.
네, 자산 관리하면 삼성증권이죠. 지금까지의 경험과 전문성이 여기서 또 빛을 발합니다.
연금도 결국 자산관리의 기술이 필요해요. 자산관리의 궁극적인 목적도 자산을 적정한 투자를 통해 늘려가고 은퇴 후에도 충분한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한 거니까요.
네, 제 주변에는 이 아이알피를 연말정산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로 받는 세액공제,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는 기본적으로 동일한 연금 계좌입니다. 다만 투자할 수 있는 상품과 세금 혜택이 다릅니다. 화면을 보시면 연금저축은 사백만 원 한도로, 아이알피는 연금저축 사백만 원을 포함해서 칠백만 원 한도로 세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연소득 구간에 따라 공제받는 세율은 십삼 점 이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아, 네, 제가 진작에 아이알피를 시작했다면 이번 연말정산도 행복했을 텐데 아우, 생각할수록 아쉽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줄여주는 상품이라고 하면 활용을 잘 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연소득이 일억 이천만 원, 종합소득금액 일억 원이 넘는다면 연금저축으로는 최대 삼백만 원까지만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이알피의 한도는 칠백만 원 그대로 적용되니까 두 계좌를 비교 중이라면 아이알피로 활용하는 게 좋겠죠?
네, 고소득자도 아이알피는 동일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소장님, 또 있을까요?
음, 네, 그럼요. 작년에 새로 생긴 혜택인데요. 오십 세 이상인 분들은 노후 월급을 더 적극적으로 모으시라고 세제 혜택이 확대됐습니다. 기존 칠백만 원까지만 주어졌던 세제 혜택이 만 오십 세가 넘으면 연금저축 육백만 원을 포함해서 총 구백만 원만큼 혜택이 더 주어집니다. 최대 백사십팔만 오천 원의 세금을 돌려받는 셈이죠.
와, 굉장히 매력적인 세제 혜택이 주어지는 상품이네요. 노후 대비 상품답게 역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최근에 그 아이에스 상품이 만기가 돌아오면서 다른 상품에도 관심들이 많은데요. 이 만기가 된 아이에스에이를 아이알피나 연금저축으로 옮기면 옮긴 금액의 십 퍼센트, 최대 삼백만 원 세금 혜택도 주어지니까 아이에스에이 계좌가 있다면 이 점도 기억해 두세요.
네, 사실 아이알피를 퇴직금 받는 통장, 연말정산 공제 정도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배운 아이알피는 정말 세금 혜택의 끝판왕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꼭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디서도 잘 알려주지 않았던 정보이기도 하죠. 오늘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기 바랍니다.
네, 소장님 배우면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은퇴 후 퇴직금 관리가 필요하신 분, 이직하거나 임원 승진으로 퇴직금을 쌓아가는 분, 그리고 연말정산 혜택을 위해 은퇴 자금을 모으는 분, 모두 오늘 알려드린 아이알피를 통해서 똑똑한 자산 관리하길 바랍니다.
은퇴 자금도 자산관리의 명가 삼성증권에서 시작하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